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오늘 십이월 셋째 주 주일 맞이하여 하나님의 전에 나와 또 귀한 예배 드립니다. 이 시간에는 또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시간입니다. 성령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은 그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이 절서부터 삼십육 절을 통해서 재림을 기다리는 삶이라고 하는 제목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오늘 이 본문 그 이십사 장은 종말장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이제 금요일 날은 성탄절이잖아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예수님께서 오시게 되시고 또 십자가에 우리 죄를 위해서 달려 돌아가시고 그리고 우리가 사흘 만에 부활하시고 그리고 사도행전 일 장에 보게 되면은 예수님께서 하늘로 올라가십니다. 그리고 이제 종말이 되게 될 때에 이제 예수님께서 그 이 땅에 오시겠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신데, 그래서 오늘 이 마태복음 이십사 장을 통해서 이 말세는 이 종말에 대한, 이제 우리가 시와 날짜는 알 수 없지만은 여러 가지 이 환경, 여러 가지 그 정황을 통해서 이 종말을 알 수 있다라고 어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그 삼십이 절에 보게 되면은 바로 어 무화과 나무의 비유를 배우라고 하시면서 그 나무가, 아, 나무가지가 연해지고 잎사귀가 나면 여름이 가까운 것을 알듯이 이 말세의 징조들이 있으면 인자의 재림이 가까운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예, 종말의 징조로 오늘 이 말씀하고 있는 것이 뭐냐? 첫째는 내가 그리스도라고 하는 사람들이 많이 나타난다는 거예요. 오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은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나는 그리스도라 하여 많은 사람을 미혹하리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 많이 이 그리스도가 나타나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도 지금 내가 예수라고 하는 사람이 한 오십 명 정도 있다고 그래요.
예, 그리고 또 내가 하나님이라고 하시는 분이 한 이십 명 정도가 지금 내가 하나님이다 그런 분들이 한 이십 명 정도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한 삼십 명 정도가 자기가 성령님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아는 대표적인 사람이 누굽니까? 바로 신천지의 그 이만희 교주가 뭐냐? 자기는 성령님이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리고 과천의 그 어느 여자 목사님도 보면은 자기가 성령이라는 거예요. 이렇게 바로 많은 그 예수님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이 나타나게 될 때에 아, 이게 이제 주님이 오실 때가 됐구나. 이것을 우리가 아, 느낄 수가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또 어떠한 것을 우리가 재림주를 맞이하는 것을 느낄 수가 있느냐. 오늘 이 칠 절의 말씀을 보니까요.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에 대적하며 일어나겠고 곳곳에 기근과 지진이 있으리니 이 모든 것은 재난의 시작이라. 이게 말세가 되게 되면은 많은 자연재해, 그 다음에 지금 이 코로나 같은 경우를 통해서도 우리에게 주시는 것이 뭡니까? 이러한 여러 가지 전염병 이런 것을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깨달을 수가 있느냐고 하면은, 아, 이제 주님이 오실 때가 됐구나. 이러한 자연의 어떠한 환경, 또 이렇게 많은 지진, 기근, 또 이러한 것들을 통해서 우리는 무엇을 느낄 수가 있느냐? 아, 이제는 주님이 오실 때가 됐구나. 그래서 우리 하나님을 믿는 우리 하나님의 사람들은 우리가 또 이번 성탄절을 통해서도 우리는 무엇을 깨달아야 되느냐? 재림주로 오시는 그 예수님을 우리는 기다리는을 가지고 사는 것이 누구냐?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하나님의 자녀들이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신랑 예수를 맞이하려고 하게 되면은 그 신부는 뭐 해야 되느냐고 하면은요, 정결하게 해야 되고 꾸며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은 이 재림을 기다리고 기다리는 삶을 살아야 되는데, 우리는 어떻게 재림을, 재림 예수를 기다려야 되느냐. 우리가 첫째로 생각할 수가 있는 것이 뭐냐? 깨어있는 삶을 살아야 된다. 할렐루야. 깨어있는 삶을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오늘 사십이 절 사십삼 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사십이 절 사십삼 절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깨어있으라. 어느 날에 너희 주가 임할지 너희가 알지 못함이니라. 너희도 이 아는 바니 만일 집주인이 도둑이 어느 시각에 올 줄을 알았더라면 깨어있어 그 집을 뚫지 못하게 하였으리라. 아멘. 그러니까 우리가 이 재림주를 기다리는 삶은 깨어있는 삶이라는 거예요. 제가 저번에 얘기했잖아요. 가나안 혼인잔치라고 하는 그 영화를 보았는데 그 미국에서 어, 대히트를 쳤다고 그러는데요. 그런데 그 가나안 혼인잔치를 통해서 재림주하고 연결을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가나안에서는 이 결혼을 하기 전에 뭐를 하느냐? 정혼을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정혼을 하게 되면은 그때서부터 신랑이나 신부는 준비를 하는 거예요. 거의 한 일 년에 걸쳐서 준비를 하게 됩니다. 그 신랑은 뭐 하느냐고 하면은 신부하고 같이 살 집을 장만하는 거예요. 짓는 거예요. 그리고 또 그 여자분은 또 정결하게 하면서 여러 가지 옷을 준비하고 또 이렇게 잔치를 준비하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놀라운 것은 오늘도 읽어드렸지만은 그 결혼식의 날짜를 갖다가 누구만 알고 있느냐고 하면은 그 아버지만 알고 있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언제 결혼할지는 누가 결정하느냐? 그 아버지만 알고 있지 그 어머니도 모르고 결혼 당사자도 모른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 아버지가 그 되어가는 모든 것들을 보면서 이제 결혼할 때가 되겠구나, 이 전, 전부 다 느낀다는 거예요. 그때서부터 긴장을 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어느 때가 되어서 이제 오늘 결혼식을 한다. 보통 그게 이제 밤 열두 시라든가 새벽에 결정이 된답니다. 그러면 그 아들에게 오늘 결혼을 한다. 그러면 그 아들이 이제 나팔을 불기 시작한답니다. 그러면 주위에 있는 사람들도 이 긴장을 하게 되는 거예요. 이제 얼마 안 있으면은 이제 결혼식이 있겠구나. 그럼 이 나팔 소리를 들으면 그때 다 몰려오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신부 집에 가가지고 이제 결혼식을 하게 되는데 거기 이제 결혼식장에 딱 들어가게 되면은 문이 탁 잠겨버린대요.
그러면 그 다음에는 들어올 수 있는 권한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일주일인가 이 결혼식이 시작이 되는데, 이렇게 만약에 이 결혼식에 참석하려면 항상 뭐 해야 되느냐? 그 징조를 보고 뭐 해야 되느냐? 깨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이와 마찬가지로 우리가 주님을 갖다가 우리가 재림주를 기다리기 위해서는 뭐 해야 되느냐? 이 깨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마태복음 사 장, 아니 베드로전서 사 장 칠 절에도 만물의 마지막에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재림주를 우리가 기다리는 삶을 뭐냐? 이 깨어있는 삶인데, 깨어있는 삶은 무슨 삶이냐? 항상 하나님과 교통하는, 기도하는 삶을 살게 될 때에 우리는 그 재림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는 만날 수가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항상 깨어있는 것은 뭡니까? 바로 예수님과 예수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과 하나님과 교통하고 있게 되면은 그 하나님은 어떻습니까? 그 주님이 오시게 될 때에 그 때를 갖다가 깨닫게 해주시는 그러한 은혜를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을 믿는, 예수님을 믿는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은 우리가 뭐 해야 되느냐? 항상 깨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깨어 있기 위해서 뭐 합니까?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게 되는 것이 뭐냐? 그것이 깨어있는 삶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사람들은 모든 것들을 다 하나님과 교통하는 삶을 살아야 되는 거예요. 그럴 때에 우리 하나님은 기도를 통해서 우리가 깨닫게 해주시고, 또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시고, 또 기도하는 자를 천국으로, 또 재림주를 만나게 해주시는 그러한 역사가 분명히 나타나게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뭐합니까? 기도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뭐 비대면이고 뭐 교회에 나올 수 없지만은 우리가 어떻습니까? 얼마든지 우리는 주님과 교통할 수 있잖아요. 집에서도 기도할 수 있고, 차를 타고도 기도할 수 있고, 그리고 뭐 직장에서도 어디에서도 우리가 주님을 부르면, 하나님께 기도하게 되면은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해 주시는 그러한 역사가 분명히 나타나게 된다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로는 바로 제, 주의 재림을 기다리는 삶은 자기 일에 성실한 삶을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주님의 재림이 가깝다고 그래가지고 옛날 이장님이는 모든 거 다 때려치고 막, 어, 모여가지고 뭐 기도만 하고 그랬는데 이게 잘못됐다는 거죠. 진짜 주님의 재림을 기다리는 삶은 뭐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그 달란트를 가지고 성실하게 살아가는 것이 뭐냐? 그게 주님의 재림을 기다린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너무나 잘 아는 누가복음 그 이 장에 보게 되면은 그 예수님의 탄생을 누가 제일 먼저 알게 되느냐고 하면은 그 누가복음 이 장 팔 절에 보니까 그 지역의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 그 예수님의 그 초림을 맞이한 사람이 누구냐? 그 양떼들을 지키던 그 목자들이 그것도 밤중까지 그 양들을 갖다가 지키게 될 때에 그때 누가 찾아오셨느냐? 그 천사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초림을 맞이하게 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양떼를 지키게 될 때 주의 영광이 비추게 되니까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큰 기쁨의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는데 그 주 그리스도 그 주께서 태어나셨다. 이렇게 여러분, 우리가 재림을 기다리는 신앙은 뭐냐? 자기에게 맡겨진 것에 대해서 최선을 다하는 것, 이것도 주님의 일이라고 즐거운 마음을 가지고 기쁜 마음을 가지고 최선을 다해서 사는 삶이 뭐냐? 이게 재림을 기다리는 삶이라는 거예요. 내가 어디 가서 무슨 뭐, 뭐, 어, 노동을 하든다 하더라도, 또 아니면은 회사에서 뭐 사원으로 일을 한다 할지라도, 어떤 일을 하는 가운데에서도 내가 주님의 일을 한다고 하는 마음을 가지고 기쁜 마음을 가지고 최선을 다하는 것이 뭐냐? 이것이 바로 재림을 기다리는 성도의 자세라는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재림을 기다리는 삶은 뭐냐? 에, 사랑을 베푸는 삶을 사는 것이 주님의 재림을 기다리는 신앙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베드로전서에도 만물이 마지막, 마지막에 가깝다고 하면서 그 주님의 재림을 기다리는데 무엇이냐? 무엇보다도 뜨겁게 사랑할지니. 이 말세가 되면은 어떤 일들이 있느냐고 하면은요, 사랑이 식는다는 거예요. 얼마나 지금 포악합니까? 조그만 거 가지고 사람을 죽이고, 그 뭐 부모 형제 간에도 조그만 것 가지고 서로 싸우고, 이게 이 말세의 특징은 뭐냐? 사랑이 식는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재림을 기다리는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이 뭐냐고 하면은 그 십자가를 통해서 나도 너희를 사랑했으니 너희도 나를 사랑한 것처럼 이웃을 사랑하는 거, 이것이 뭐냐? 계명 중에 계명이라는 거예요. 무슨 계명이 가장 큽니까? 그랬더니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 그러면서 이 말세에도 주님을 기다리는 그러한 삶이 뭐냐? 주님의 사랑을 가지고 그 주님의 사랑을 나타내며 그 사랑을 가지고 사는 것이 뭐냐? 이것이 재림을 기다리는 신앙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부부간에도 마찬가지잖아요. 이게 사랑이 없으면, 사랑이 식으면 어떻게 됩니까? 이게 지옥이 되는 거예요. 그러나 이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이 사랑의 희생을 하게 될 때에 그 어떠한 역사가 나타납니까? 이게 천국의 역사가 나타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 다른 데는 뭐 이십 명 이상 되면 비대면으로 드리라고 이십 명까지는 어, 거리 두고 드려도 된다고 그래서 여기 그 택배하시는 집사님은 교회가 크거든요. 엘림인데 거기는 어떻게 비대면이 드리죠? 그랬더니 안 그렇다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드립니까? 그랬더니 이십 명씩 본성전에도 이십 명, 뭐 교육관에도 이십 명, 다 이렇게 이십 명씩 나눠서 넓게 넓게 해가지고 아침서부터 저녁까지 쭉 계속 일 부, 이 부, 삼 부, 사 부 계속 드리고 있대요. 그리고 나머지는 또 인터넷으로 드리는데 우리는 거의 나와서 아주 철저하게 거리두기 하고 지금, 어, 예배를, 어, 드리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 하나님이 사랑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렇게 어려운 가운데서 나와서 이렇게 예배드리는 거, 이게 바로 하나님의 사랑의 출발이고, 또 우리가 이 예배를 통해서 그 주님의 사랑을 가지고 그 주님의 사랑을 우리 마음속에 품고 또 세상에 나가서 주님의 사랑을 전하는 것이 뭐냐? 이것이 바로 재림을 기다리는 신앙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기도합니다. 할렐루야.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재림을 기다리는 그 신앙은 깨어있는, 깨어 기도하는 것이고, 그리고 바로 자기 일에 성실한 일, 성실하게 하는 것이고, 그리고 사랑을 베푸는 일이라고 했사오니 이러한 마음의 자세를 가지고 주님의 사랑을 가지고 이 한 주간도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백구 장 드리시면서 준비하신 양을 드리겠습니다. 고요한 밤, 거룩한 밤, 어둠에 묻힌 밤, 주의 구원 앉아서 감사기도 드릴 때 아기 잘도 잔다, 아기 잘도 잔다. 고요한 밤, 거룩한 밤, 영광이 울린 밤, 천군 천사 나타나 기뻐 노래 불렀네. 구주 나셨도다. 구주 나셨도다. 고요한 밤, 거룩한 밤, 동방에 박사들 별을 보고 찾아와 꿇어 경배 드렸네. 구주 나셨도다. 구주 나셨도다. 고요한 밤
거룩한 밤
주 예수 나신 밤 그의 얼굴 광채가
그의 광채가 세상 빛이 되셨네.
세상 빛이 되었네. 구주
구주 나셨도다.
구주 나셨도다.
구주 나셨. 아멘.
아멘. 선생님께서 헌금기도와 축도해 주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어려운 가운데도 하나님을 사랑하고 주님을 사랑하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이 자리에 나와서 이렇게 예배를 드립니다. 이 시간 이종 쌍손으로 축복하오니 우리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안수해 주시고 그들의 아픈 부위를 하나님께서 만져주셔서 깨끗하게 치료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 정성을 다해 귀한 힘을 드렸습니다. 여러 가지 어려운 가운데에서도 복의 씨를 심어 싸우니 가정마다 풍성한 은혜를 나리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 광고는요, 금요일 이십오일 날 오전 열한 시에 예수님 탄생을 기념해서 성탄 감사 예배를 드립니다. 그래서 우리가 식사도 못하고 또 뭐 이부 행사도 뭐 워낙 작아서 못하지만 못하기 때문에 에, 케이크를 하나씩 이렇게 에, 끝나고 집에 가서 에, 예수님 성탄을 축하하라고 케이크를 한, 한 가정에 하나씩 에, 이렇게 사서 어, 드리려고 합니다. 뭐 성탄 이부도 없고 해서 과자 같은 거 준비하지 마시고 그냥 열한 시에 오셔서 그 예수님 그 탄생을 우리가 축하할 때 예수님이 얼마나 기뻐하시고 여러분들 축복해 주겠습니까? 그래서 돌아가실 때에 가정마다 케이크를 하나씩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달력이 나왔습니다. 아, 뒤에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필요한 만큼 에, 가져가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어, 표어는 일어나 빛을 발하라. 그래서 아마 내년에는 더 풍성해지고 빛나는 역사가 아, 나타나게 될 줄 믿습니다. 예, 그래서 어, 달력이 필요한 만큼 가져가시면 돼요. 지하에 또 많이 있으니까 에, 그랬으면 에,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십오일 날 꼭 나오시고 그 다음에 마지막 주일 날은 예배 후에 간단하게 우리 공동회의 결산이 있겠습니다. 우리 일어서셔서 일장 부르시고 축도하심으로 오늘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만복의 근원 하나님 온 백성 찬송 드리고 저 천사여 찬송하세. 찬송 성부 성자 성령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내주교통 역사 충만 감동하심이 오늘 예배를 드리는 모든 성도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하나이다. 아멘.